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난다리입니다. 어, 난다리 어젯밤에 못 잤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왜 못 잤는지 지금 가려움 때문에 못 잤거든요. 얘 가려움이 왜 생긴 건지 아, 자꾸 예상과 다르게 어, 어떤 경험, 경험에도 그랬던 것 같고 나의 생각과 다르게 몸이 반응을 하니까 가려워서 못 잤거든요. 음, 그래서 보통 열 시나 어, 열두 시나 두 시 사이에서 많이 가렵고 그 이후로는 좀 편안해지거든요. 근데 그 이후로도 계속 간지러운 거예요. 그래서 아침까지 계속 여기가 간지러운 거예요. 여기하고 이런 데가. 그래서 뒤척이다가 깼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계속 운동을 하잖아요. 근데 땀을 그냥 이런 데만 이렇게 닦아줬단 말이에요. 근데 아, 이제 얼굴은 지금 한 팔, 구 일째 세수를 안 하고 있죠. 그래서 땀이 좀 묻어 있어서 그런 것들이 막 가려움을 유발하나 해가지고 아침에 이제 정수물 받아가지고 이제 가볍게, 가볍게 아주 잠깐 해야 돼. 잠깐. 아주 살짝 가볍게 이렇게 해줬더니 조금 난 것 같더라고요. 좀 약간 개운한 느낌도 들고 가려움도 조금 덜 한 것 같고. 그래서 여기 이마가 지금 음, 긁어가지고 자는 내내 긁어가지고 약간 지금 빨갛게 돼 있죠? 근데 지금 우리 빛나가 열이 지금 이마에 머물러서 간지러운 것 같다고. 그래서 이 열이 빠져나가는데 계속 머물러 있는 이유가 뭐냐? 어, 음식을 잘못 먹었나? 특별하게 잘못 먹은 건 없는데 그래서 땀 때문인가? 그리고 세수했는데 세수를 하고 나니까 또 건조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쪽은 그래도 좀 딱지가 떠지고 진물 같은 게 안 나니까, 음, 진물 같은 게 안 나니까 지금 그 아이들 푸는 아기들을 쓰는 그 크림을 이렇게 발라봤거든요. 이제 간지러우면 안 바르려고 살짝만 발라봤는데 그렇게 지금 간지러움은 없어요. 여기에 원래 지금 뭐 원래 간지러움도 없었고 이제 바르고 나서도 간지러움 같은 게 좀 없는 것 같은데 어, 한번 봐야겠어요. 두고 봐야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쪽도 한번 발라주려고 합니다. 지금 진물이 안 나고 그냥 딱쟁이만 있으니까 세수한 직후에는 이제 건조함이 생기니까 유분기가 뭐 수분기가 날아가니까 지워주니까 지금 건조한 것 같은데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발라봐서 이게 가려움이 조금 괜찮아지면 이제 이렇게 관리를 하는 거고, 어, 이거 바르고 뭐 더 간지럽고 그러면 이제 물, 안 발라야 되겠죠. <clears throat> 음, 이게 딱쟁이가 있으니까 <clears throat> 텁텁텁텁하네요. 텁텁텁텁해. 이게 딱쟁이가 이런데 떨어지고. <clears throat> 좀 더 발라보겠습니다. 살살. 네, 이 정도만 좀 발라고 이제 바닥을 발라서. 지금까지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예, 지금 이마 빼고 전체적으로 크림을 발라줬어요. 그러니까 좀 지금으로는 좀 편해진 것 같아요. 가려운 게. 근데 여기는 조금 머뭇해지는 게, 머뭇거려지는 게 약간 좀 빨갛게 돼 있어서, 어, 그래도 여기 한쪽만 한번 일단은, 음, 발라보겠습니다. 근데 가렵긴 하거든요, 여기가 지금. 가려우면 바르면 안 되고 더 가려우면 한번 지켜볼게요. 예, 이쪽만 발랐더니 지금 안 바른 쪽만 더 간질간질한 것 같아서 일단은 다 발라보겠습니다. 편안해지는 것도 같아요. 어, 그것도 겁나네 또. 이쪽만 좀 살짝 또 발라볼게요.
어, 네, 그냥 괜찮은 것 같아서 나머지도 전체적으로 발라볼게요. 아, 괜찮길 바란다. 괜찮길 바란다. 괜찮길 바란다. 아휴. 음. 이게 뭐 발라가지고 만져보면 정리하는 게 제일 힘들어. 다시 세상에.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크림이 애기들이라 애기들이라서 그런가 크림들도 금방 건조해져요. 그리고 여기까지. 아, 예, 다 발랐는데 그래도 여기 이마는 조금 따끔따끔 거리는 것 같아가지고 이마만 씻어내려고요. 물로 씻어낼게요. 예, 물로 씻어내고, 어, 물로 이마만 씻어냈어요. 그래서 한 거의 뭐 이제 구 일 만에 세안을 했고, 어, 가려움증이 이런 데가 막 땡기고 건조해서 크림을 좀 발라봤는데요. 아직까지는 그렇게 크게 부담스럽진 않아요. 근데 이것도 또 안, 너무 이른 시기일 수 있으니까, 어, 이렇게 내버려둬 보고, 내버려, 음, 어, 이렇게 냅둬 볼게요. 말이 생각이 안 나서 또. 예, 안녕하세요. 난다리예요. 아, 지금 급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 카메라를 켠 이유는, 음, 오늘 아침에까지 잠을 못 잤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땀 때문에 그런가 세안을 해줬고, 이제 하, 거기까지가 좋았던 것 같아요. 세안 한 번 정도 하는 게 좋았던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세안하고 나서 그 당기는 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거기까지 또 생각이 미쳐서 크림을 발라줬어요. 이제, 이제 아이, 아기들이 쓰는 이제 자극 없는 크림인데, 음, 바르고 나서 낮 동안은 괜찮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지금 저녁이 됐어요. 면역력이 떨어지는 시간이라서 그런가 여기 T자로 이렇게 코 양옆 부분이 붉어지고 약간 좀 불끈불끈 열이 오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내가 또 너무 멀리 나갔구나. 간과를 했구나. 그냥 세안만 해줬으면 될걸 너무 좀 더 멀리 먼저 앞서갔구나.
아, 이제 남의 말을 사실 그것도 뭔가 어디서 들, 듣고 유튜브에서라든가 이제 세안 후에는 이제 피부가 건조해지니까 보습을 해줘야 된다라는 걸 어디서 들은 거예요. 들은 걸 또 걱정을 했던 거예요. 사실 어디서 들은 것, 들은 것은 음, 이 차고 일 차적으로는 저 그냥 제가 느끼고 제가 생각한 쪽을 어, 로, 음, 선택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다시 들었어요. 다시 생각해 보니까 아직 상처가 다 안 아문 거잖아요. 아, 왜 어렸을 때 무릎이 까지잖아요. 놀다가 무릎이 까지면 그냥 물도 안 묻히려고 하잖아요. 우리가 아프니까. 그래서 물도 안 묻히고 거기만 좀 피해서 씻고 그랬고 다 나을 때까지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그 상처에. 뭐 소독약은 발라주는 사람도 있었겠지만 저 같은 거는 저희 집은 그런 것도 안 바르고 그냥 컸거든요. 근데 아직 지금 얼굴이 아물지 않았단 말이에요. 아직 아물고 있는 상태인데 거기다가 아, 보습제를 발라줬어요. 음, 그럴 수는 있는데 너무 이게 막 주위에서 들은 그런 말들을 너무 따라갔구나. 또 이제 내 생각을 더 따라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다시 또 가만히 냅두면 되는 걸 또 건드려가지고 또 이제 자극이 되게 만든 것 같아서 아이고 참 조심스러워. 이제 아침에도 좀 조심스럽게 한다고 했는데 진짜 진짜 조심스러워야 하는 거, 조심스러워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하, 이게 또 하루 이틀 가겠죠? <laughs> 일보 전진 일보 후퇴라고 하나? 전쟁일? 참 어디서 듣든 내 생각이든 진짜 조심스럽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나 이연실 난다리는 아, 희망과 꿈과 소망을 잃지 않고 다시 또 일어나서 나아가 봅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난다예요. 오늘은 음, 주일입니다. 어, 이월 십이일 오늘로 아토피 피부염이 발병된 지 이십삼 일째, 어, 이십사 일째네. 이십사 일째, 아, 그리고 약을 끊은 지 십일 일째가 됐어요. 그런데, 어, 어제 제가, 아, 이제 딱지들이 떠지고 붓기도 가라앉고 해서 이제 어제 엊그저께 밤에 너무 가려운 거예요. 특별한 이유 없이. 뭐 특별한 이유가 없는 거지만 뭐 이런저런 추측을 해보면서 왜 간지러울까 했더니 제가 이제 운동을 하잖아요. 근데 땀을 그냥 닦아주기, 이제 찍어서 닦아주기만 했거든요. 그래서 아, 세안을 한 번쯤 해줘야 되는, 해줘야지, 해주지 않아서 그런가 해가지고 어제 세안을 했어요. 그랬더니 좀 괜찮더라고요. 그런데 그 다음이 문제였어. 어디서 들은 게 있어가지고 또 세수한 다음에 그 건조함을 어떻게 해야 되나 또 그런 걱정까지 같이 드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애기 크림을 좀 발라야 되겠다. 약한 걸 좀 발라야 되겠다 가지고 그것도 조심스럽게 발라봤잖아요. 근데 괜찮은 거야. 지금 편안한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발랐지? 근데 이제 낮 동안은 잘 지냈어. 근데 이제 해가 지면, 지는 시간부터 막 얼굴에 막 얼굴이 화끈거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녁까지 막 얼굴이 화끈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아니었나 보다, 화장품이. 그래가지고 세수를 했지? 근데 그래도 막 힘든 거야. 막 여기가 이제 벌거지는 거예요. 이런 데가 벌거져 있는 거야. 그러더니 여기서부터 다시 이제 진물이 나는 거예요. 그러더니 잠을 어제 그래서 거의 세 시 넘게 잤어요. 일찍 자야지 이제. 아휴, 그래도 자야지. 힘들어도 자야지. 그래야지 좋아지지. 그 한 두 시간 잤나? 다시 또 벌떡 깨가지고 열두 시쯤에 일어나가지고 있다가 다시 잠이 들었는데 지금 이렇게 일어났으니까 부었어요. 이렇게. 음, 이런 데가 다시 부었어요. 붓고 지금 간질거리고 따끔거리고 진물이 이제 조금씩 나고 다시 그래요. 그래가지고 내가 또 어제 많이 좀, 아, 한탄을 했습니다. 스스로한테 그냥 가만히 두지 왜 또 그래 나는 참 아, 예, 이렇게 된 거 어떡합니까? 다시 또 이제 붓기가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려야지. 그냥 가만히 냅둬야 되나 봐요. 야, 이게 다 아직 진물이 안 나고 붓기가 빠졌다고 다 아문 게 아닌가 봐요. 얘는 항상 긴장 상태인가 봐요. 그러니까는 거의 완전히 괜찮아질 때까지 이제 크림이나 뭐 로션조차도 바르면 안 되나 봐요. 그래서 너무너무 성급했던 것 같아요. 그때는 그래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 오늘 하루를 또 어떻게 보냅니까? 아, 자, 유튜브 업로드도 해야 되고 이것저것 해야 할 걸 해야 되는데 자신이 없어요. 그래도 음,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나아질 거니까요. 오늘 하루 잘 버텨보겠습니다.